너희를, 너를인지 너희들을인지 모릅니다. You라는 단어 하나는 번역을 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너를 혹은 너희들을. 단수와 복수가 너가 하나일 때도 you고 둘일 때도 you고 100만 명이라도 you입니다. 다시 말해서 명사는 한문으로 쓴 이름이고 한글로 하면은 이름시. 이름시는 단수가 있고 복수가 있습니다. 하나일 때는 단수라 그러고 여럿일 때는 복수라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들아, 소년들아 할 때는 boy는 소년입니다. 혹은 청년입니다. 혹은 남자아이입니다. Boy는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boys, 그래서 복수가 되면은 남자아이들, 소년들, 청년들, 이것처럼 우리말은 복수가 들, 우리들, 당신들, 아군들, 마귀들, 이렇게 들자가 붙으면은 많은 겁니다. 얼마나 많으냐? 하나 아니고 둘부터가 시작입니다. 하나만 더 있어도 복수입니다. 아무리 많이 있어도 복수는 복수입니다. 그래서 S 하나가 들이라는 말이고, 들 한 글자 가지고 숫자는 얼마든지 포함을 합니다. 그것을 이름시에 들어가는 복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영어에 있어서 너라는 단어가 you인데 이 you 하나는 너라는 말도 되고 너희들이라는 말도 되고 여러분도 되고 당신네들 이런 말도 되고 내 놈들 이 말도 되고 존칭도 되라고 별의별 게 다 들어가가지고 영어는 you 한 개 가지고 온갖 것에 다 통합니다. 우리말과 천지차이입니다. You 그러면 답니다. 그래서 you가 복수일 수도 있고 you가 단수일 수도 있고 you가 존칭일 수도 있고 you가 멸시하는 수도 있고 you가 사람일 수도 있고 사람 아닐 수도 있어요. 짐승들 보고 강아지들 보고 너희놈들 할 때도 you. 그래서 별의별 것이 다 you 한 개 가지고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 말은 무엇이 없다? 존칭이 없다. 존칭의 계급이 없다. 우리말에는 반드시 계급을 붙여서 말해야 된다. 아버지를 보고 you라고 막 합니다. 저 사람들은 아버지를 보고도 you라고 막 부릅니다. 근데 우리는 선생님도 절대로 막 부르면 안 됩니다. 선배님도 절대로 막 부르면 안 됩니다. 어떻게 불러야 돼요? 선배님. 꼭 존칭을 붙여야 됩니다. 미국 말에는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놈들은 쌍놈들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을 동방예의지국이라 그럽니다. 한국말에는 그 번역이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 할 때는 반드시 존댓말입니다. 반드시 존댓말이 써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은 신, 그래서 시옷이 들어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시옷이 들어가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적에 시옷이 들어가 있으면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없어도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압니다. 시옷이 꼭 들어가 있어요. 시옷이 뭡니까? 존칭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쌍놈의 말과 양반의 말이 그렇게 다릅니다. 그것이 문자로서 나타납니다. 영어에는 문자로서 쌍놈인지 양반인지 전혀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비록 you라고 이렇게 썼다고 해서 그냥 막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앞뒤를 생각해서 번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for, 왜냐하면 don't fear, 두려워 말라. 왜냐하면은 내가 누군데? 하나님. 그래서 내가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번역을 해야 됩니다. 내가 너희를, 그래서 너를 그러지 말고 너희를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I have redeemed, 내가 너희를 구원했기 때문이니라. 때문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때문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for라는 말이 왜냐하면 다음에는 뭐가 있어야 말이 끝납니까? 이러한 때문이니라. 그래서 때문이라는 게 여기 없어요. 없어도 왜냐하면 이 한국말이기 때문에 한국말은 왜냐하면 그러면 때문이니라는 저절로 따라옵니다. 반드시 때문이니라 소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한국말입니다. 미국말은 for 하나만 있으면 다 들어갔습니다. 쌍놈의 말이라서 그렇습니다. 양반의 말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할 적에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한국 사람이 영어를 번역하면서 한국 사람답지 않게 번역을 하는 수가 많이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은 한국말을 영어로 번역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때문이라가 이거 붙어가 있거든요. 영어는 for 하나 가지고 다 되는 거야. 왜냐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들을, 여기 이제 존재 복수까지 들어가거든요. 너희들을 구원하다인데 ed가 있으니까 구원했다는 과거고 그냥 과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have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have하고 ed하고 합쳐서 뭐냐면은 완료형입니다. 완료형이 뭔가?
구원을 나 여호와가 너희들을 구원을 했도다. 그래서 너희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했도다. 그냥 얘는 구원 그냥 했단데, 구원했단데 have가 들어가가지고 완료형이기 때문에 했다 이 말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했도다, 했도다, 봄이 왔도다. 그러면 지금 봄이 와 있다는 거죠. 새해가 되었도다. 그러면은 새해가 어제까지는 새해고 오늘부터는 새해가 아니지 않지요? 계속이죠? 완료 상태가 계속입니다. 그것을 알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말을 잘 번역을 못하는 까닭은 한국 사람이 한국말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입니다. 왜 모르냐? 영어는 중학교 1학년부터 배우는데 중학교 1학년부터 배우면서 문법이라는 걸 배워요. 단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문법을 가르쳐요. 물론 발음도 가르치지요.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형용사도 가르치고 명사도 가르치고 복수도 가르치고 단수도 가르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이 한국말을 배울 때는 그런 걸 안 가르치고 안 배워. 본래 안다고 하고 하는 겁니다. 날 때부터 안다고 하고 하는 건데 그것을 번역을 해야 되고 외국 사람에게 알려야 되고 이런 거 할 때는 날 때부터 한국말 아는 사람이 번역을 하면은 큰일 납니다. 깊은 의미가 전달이 안 돼요. 그러면 뭐가 되냐? 동방예의지국 한국 사람이 그가 번역하는 거 보면은 쌍놈의 말로 번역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외국 사람에게 번역할 때는 그냥 쌍놈의 지식으로 번역하면 안 됩니다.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따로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한국 풍습을 가지고 배워야 됩니다. 자, 내가 왜냐하면, 여기 왜냐하면 그랬는데, 내가 누군데? 그걸 대명사라 그럽니다. 대명사.
이름을 대신 부르는 문법적인 용어다 그 말입니다. 대명사. 그래서 내가 누군데, 그래 누군데 그게 본명사입니다. 본명사. 내가 누군데, The Lord. The Lord가 주님입니다. 그러나 이 책이 이사야서가 구약 성경이기 때문에 그냥 주님이라고만 번역하면은 전달이 안 됩니다. 뭐라고 번역해야 되냐면은 구약에서는 주님이 안 계셔요. 근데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을 부를 적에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주님. 그러니까 신약 사람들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번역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신약인가 구약인가를 모릅니다. 똑같은 단어인데 The Lord가 주님인데 이것이 이사야 성경이 구약 성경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그 차별점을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신중하게 해야 된다. 외국어 번역은 매우 신중해야 된다. 내 말만 생각하면 안 된다. 상대방 문화도 생각해야 된다.
아멘.
미국 문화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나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했기 때문이다. 때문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내가 너희를 구원하였도다. 했기 때문이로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자, 그 다음 I have called you by name. 이건 name입니다. 다시 쓸게요. Name. N-A-M-E. N-A-M-E. 이거는 반쉼표, 반쉼표, 세미콜론. 이렇게 쓰면은 full colon. 요거 요렇게 완전한 콜론이 아니고 절반 콜론입니다. 그래서 세미콜론, 세미콜론. 자, 그렇게 말합니다. I have called you by name.
By name.
나 여호와가 너희를 부를 적에, 너희를 부를 적에 너희 이름을 알고 불렀다.
아, 여호와.
너희 이름을 알고 불렀다. 내가 너희를 구원을 한 것이 그냥 다 구원받아라 이래서 구원이 된 것이 아니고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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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름 따라 너희를 불렀고 구원을 했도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가 그냥 구원받은, 무대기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알고 구원했도다. 그러므로 너희들아, 너희들아, 나 지금 너희에게 이르노라. 지금 나 주님이 너희에게 이르노라. 겁먹지 마. 겁먹지 마. 너희가 구원이 된 것은 그냥 무대기로 구원이 된 거 아니야. 각자 각자 이름 부르면서 구원이 된 거야.
아멘.
그러니까 구원을 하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이름 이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장부에 명부에 다 기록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성경을 한글에 성경이 그렇게 써져 있는데 성경책을 보세요. 그렇게 써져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 사람이 한국 성경으로 충분한 거냐, 충분 안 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야 번역을 제대로 했어야 제대로 되는데 자기 알 만큼만 번역을 했다면 모든 사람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자, I have called you by name. 그리고 한 줄 더 있어요. You are mine.
You are mine. You.
이게 너야요, 너희들이야요.
너희, 너희들.
너희들이라 그랬죠? you는 너도 되고 너희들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너희들이 됩니다. 따라오는 겁니다. 너희들은 내 거야.
아멘.
너희들은 내 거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름을 불러서 개개인으로 이렇게 다 구원을 해주었는데, 구원을 해주었기 때문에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고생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기쁘지 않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본래 뜻이라 그럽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본래 뜻, 그것을 경륜이라 그럽니다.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뜻이 변해요, 안 변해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그러지요? 예, 그게 틀린 말입니다. 틀린 찬송입니다.
맞.
왜 틀렸느냐?
아멘.
하나님은 두 가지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의 성품은 경륜이고 하나의 성품은 섭리입니다. 경륜은 뭐냐? 경륜은 원칙입니다. 그래서 원칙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아멘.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고스.
따라하세요. 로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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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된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로고스.
로고스는 어디에 있느냐? 성경에 있어요. 성경은 출판해서 책이 나오면은 그대로 꼼짝 안 합니다. 혹 잘못이 발견되면은 수정판이 나오겠죠. 그러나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고스는 경륜을 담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 뜻은 로고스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있어요.
주.
또 있어요. 뭐가 있어요? 로고스 말고 따라하세요. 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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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시피 H가 들어가 있어요.
H.
그래서 원어 발음으로는 후레마입니다. 원어 발음으로는. 그런데 후레마가 우리말 속에 비슷한 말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후레 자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발음을 안 씁니다. 그렇게 후레마하고 이렇게 말하면은 후레 자식 같아서 그렇게 안 합니다. 그냥 레마합니다. H가 없는 뜻이 발음합니다. 따라하세요. 레마.
레마.
레마는 로고스하고 뭐가 다르냐? 로고스는 하나님의 경륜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이 1000년 전에 기록을 했다면 1000년 지난 오늘날, 그 당시는 텔레비도 없었고 핸드폰도 없었어요.
칼라 텔레비는 물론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기록된 경륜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의 삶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목사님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얘는 안 살았어요. 잠자고 있어요. 우리가 펼쳐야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성경을 읽으라 하는 거는 성경을 알아라고 읽으라 하는 거 아닙니다. 왜 읽으라 하느냐? 모르는 줄 알으라고 읽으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통독 숙제를 낼 때는 성도님들이 뭘 해야 되느냐? 읽어오라 그랬어요. 읽어오면 검사를 안 해. 검사 안 해. 검사할 수가 없어. 통독 숙제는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통독 숙제를 어떻게 하는 거냐? 읽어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읽어야 돼. 그게 통독이야. 그래 읽으면서 뭘 해야 되느냐? 내 실력으로 암만 읽어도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꾸 읽는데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했다 쓴 그대로 내가 입으로 발음만 했다는 것이지 그 뜻을 모른다. 심지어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니라. 더도 모르겠어. 몰라도 읽어. 그게 통독 숙제입니다.
아멘.
그럼 통독 숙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란 펜을 들고, 노란색 펜을 들고 모르는 말은 전부 줄쳐라. 신앙생활을 꽤 했기 때문에 대충 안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럼 안다고 생각하면은 통과해. 노랑칠 안 해도 좋아. 그러나 모르겠다 싶거든 노랑칠을 해. 왜?
왜는 묻지 마. 그냥 해. 그런데 저절로 알아. 언제? 언제? 주일에 혹은 다른 날에 목사님께서 성경 설명을 하면서 본문 몇 장 몇 절 펴세요. 그래서 여기 있잖아. 몇 장 몇 절 펴라고. 이사야 43장 1절 펴라고 말했잖아. 그래 펴보니까 거기에 내가 노랑칠을 해놨어. 내가 몰라서 통독할 적에 노랑칠을 해놨어. 노랑칠을 해놨기 때문에 모르는 거는 사실이지만은 내가 관심이 달라. 노랑칠 한 거와 안 한 것이 나 자신의 관심이 틀려. 다시 말하면 목사님이 오늘 설명을 하는데 내가 관심을 가지고 모르겠다고 노랑칠을 해놨는데 그거를 딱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듣는다. 다시 말합니다. 모르겠다고 노랑칠한 사람은 그날 은혜를 받고, 노랑칠 안 하고 숙제 안 한 사람은 은혜를 못 받는다. 왜 은혜를 못 받느냐? 목사님은 맨날 하는 그 소리 그 소리 한다. 맨날 그 소리래. 맨날 똑같은 소리래. 어디를 똑같대? 할 때마다 다르지. 만약 똑같다면은 2000년 동안 설교를 왜 자꾸 해? 잘된 설교만 설교집을 내놓고 그 다음은 그거 보고 해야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죽었어. 살지 않았어. 살한 것은 여태까지 누가 뭐라고 설교했든지 그거는 덮어버리고 지금 강대상에서 외치는 말씀을 들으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습니다. 어디서 살았느냐? 담임 목사님의 입술에 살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칠 적에 내가 정신을 번쩍번쩍 차립니다. 그래서 운동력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 말씀에 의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그 말씀에 의해서 정신 차리기도 하고 이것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절과 골수를 찌르고 쪼개며 이게 말씀입니다. 이게 살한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영어 성구를 가지고 영어 단어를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제 시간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